Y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그래프를 그릴 텐데 일단 한 번에 그리지 말고 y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x를 먼저 그리자. 얘를 그리면 일단은 절대값 뺀 그래프를 먼저 그려. 절대값 뺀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x가 양인 부분을 살려서 걔를 y축 대칭을 해줘야 돼. 빨갛게 그린 그래프가 하얀 애 말고 빨간 그래프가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그래프야. 그 다음 이제 얘를 이분의 일의 x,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할게. Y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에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왼쪽에 그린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할 거야. 현재 기본 점근선이 y는 영이었으니까 걔를 오만큼 내려. 일단 오만큼 내리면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이 점의 좌표, 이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일인데 걔를 평행 이동하면 일 콤마 사가 되겠지. 점을 옮긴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자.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이런 식으로 나올 테니까 그 상태에서 y는 k를 그려서 y는 k 그래프, y는 k를 이런 식으로 그려서 얘가 y는 k야. 이런 식으로 y는 k 그래프를 그려서 만나는 조건을 찾아줘. 그러면 k 범위가 뭐와 뭐 사이 이렇게 나올 테니까 답 쓸 때 k 범위 구할 때 마, 만나는 걸 직접 해. K 범위를 구할 때 등호 처리, 등호 넣을지 뺄지 고민을 해서 K 범위 잘 구해봐. 마무리해줘.